자, 따 자기 전에 한번 볼까? 오늘은 또 하나하나씩 까보죠. 오늘은 이제 카르다노 에이다라는 코인이죠. 아실 거예요. 예전에 그 장난을 많이 쳤던 카르다노라는 코인인데, 뭐 음, 기본적으로 이제 아이오에이치케이라는 이 회사는 이제 어, 이더리움 재단이 이제 찰스 홉킨스가 어, 비탈릭하고 이제 깨지면서 비탈릭은 이제 재단을 팔아먹고 도망갔고, 찰스 홉킨스는 원래 개발자가 아니고 그냥 경영에 걸려 있는, 어 여기 써있네. 대포 저는 전 이더리움 경영, 경영에 관련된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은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그냥 뭐 여기 마치 이더리움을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와서 뭐 이렇게 막 썼는데 이거 다 구라고요. 리플 코인 이제 일본 걸 그대로 카피를 해서 리플 있죠, 리플. 이걸 이제 그대로 카피를 해갖고 비슷비슷해요. 전송 프로토콜인데 블록체인도 아니고요, 당연히 사기인데 그걸 이제 만들어갖고 이제 뭐 에이다라고 했다, 카이드 카르다노라고 했다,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일본 쪽에서 이제 일본 쪽에 이제 빠친코 업체에서 만든 거거든요, 원래. 카, 카르다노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카지노에서 사용을 하겠다라는 그 일본어 어원이 이제 가지고 온 거고요. 이제 보면은 에이다 코인이라고 써있죠. 以外におすすめアートコインいただめすまオンラインカジノでしたコインをそのままに機能あります。또 온라인 카지노. 근데 온라인 카지노에서요, 온라인 칩 있죠, 칩. 빠친코는 아, <clears throat> 카지노의 그 동그란 칩 있잖아요. 그걸 이제 전 세계 걸 이제 어떻게 한번 연결을 해보려고 이제 일본에서 이제 원래 목적 코인들은 다 하나씩 이제 타겟이 있어요. 다 무슨 무슨 목적. 근데 카르나 이 에이다라는 코인, 카르다노 에이다라 뭐라고 불러야 되나, 맨날 이름을 바꿔 사기를 쳐서 질이 매우 진짜 극단적으로 안 좋은 온라인 카지노. 그걸 이제 온라인 카지노를 카르다노 用意されるトアです. 이 그 온라인 카지노에 사용을 하기 위한 이렇게 보면은 온라인 카지노에서 획득한 코인을 그대로 송금할 수 있게 온라인 카지노용으로다가 개발된 온라인 칩이에요. 그러니까 온라인 카지노 상호되는 통화라고 그래갖고 이제 일본 쪽에서 만든 거거든요. 이제 카르, 카르다노는 이제 음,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뭐, 저 뭐, 뭐 빨갱이 위키에서 보면은 뭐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뭐, 뭐 말도 안 되는 구라들. 여기 보면 카르다노는 제대로 된 신원 시스템 없어 금융 시스템이 낙후된 도발 대상국 등에 존재하는 삼십억 명의 이상을 타겟. 그러니까 신원 시스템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죠. 전송 프로토콜이니까. 뭔가를 이제 블록체인처럼 이렇게 뭐 원장을 저장하고 이런 기능이 전혀 아니라 그냥, 그냥 음, 게임머니 같은 거예요. 그냥 저기 저기 리니지나 저기 메이플 스토리 안에 들어있는 그런 게임머니 같은 매우 질이 안 좋은 사기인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저기 흙수저 국가들 가갖고 쓰든지 말든지 그렇게 하라 뭐 그런 개소리 써놓은 거고요. 뭐 여기 보면 뭐 카르다노는 이더리움 영감을 얻은 영, 영감 같은 개소리 하네. <laughs> 영감을 얻은 카르다노 팀은 만들기로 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영감을 얻었죠. 근데 어차피 찰스 호킨스는 개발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 그냥 일본에 있는 카지노 업체에서 몇 푼 주니까 데려다가 그냥 얼굴 박아놓고 야 우리가 뭐 했어. 예전에 그, 그 일본 쪽에서 카르다노 사무실 적혀있는 그, 그 주소랑 이거 해봤또 해갖고 이 링크를 한 십 년이 된 것 같은데 못 찾겠더라고요. 얘네들 카르다노 그 만든 코인 만든데 그 일본 투자자들 화나갖고 찾아갔는데 야쿠자 사무실이 오사카에 있는 야쿠자 사무실이 안에 야구빠따랑 각목 같은 거 들어있고 그리고 사진 누가 올려갖고 이슈가 크게 된 적이 있었는데 저 일본 쪽에 자료를 찾다가 못 찾. 일단 그런 거고요. 여기 뭐 어차피 뭐 이거 뭐 무슨 거버넌스가 뭐 기술적인 막 씹으려놨는데 이런 거 말이 안 되는 거. 여기 뭐 아이오에이치케이가 제가 아까 말한 그 홍콩 쪽 뭐 나쁜 뭐 일단 나쁜 일은 다 끼죠 항상 짜장면들이. 또 어쩌 뭐 프로모션을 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원래 이제 일본 쪽에서 만들었다 저쪽 지금은 이제 중국 쪽에 다 팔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안 죽고 살아있죠. 카르다노라는 재단 자체를 이제 중국 쪽에다 결론은 지금 소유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장난을 쳐가면서 이렇게 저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아직까지 일본 소유였으면 리스팅이 없지, 아예 존재할 수가 없지. 중국 애들이 어떤 애들인데. 그리고 밑에 뭐 친절한 개소리들 그냥 작작 써놓은 거고, 뭐 기술적인 기술이 있어야지 뭘 써놓지. 볼 것도 없고요. 이런 거 절대 투자하면 안 되고요.
뭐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사라져도 그냥 아무 상관이 없는 개쓰레기들이 사기꾼들이고요. 이런 거 아주 질이 안 좋은. 뭐 유튜브에 보니까 유튜브도 뭐 잔뜩 뭐 양키 새끼들도 돈 받았는지 뭐 이런 거 카르다노가 저저거 막 써놨던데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길 바라고요. 근본 없는 이런 것들은 아 이게 뭐 씨, 이런 걸 돈 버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 해갖고 일단 오늘은 아주 기분이 안 좋은 매우 더티한 카르다노에 대한 빨간약 분석이었고요. 여기 뭐 max supply 뭐 이런 거 뭐, 뭐 하루에 뭐 이만큼씩을 막 찍어내는 그런. 하, 많이 해먹었다 아이가. 그만하자 이제. 장난질 좀 그만 치자. 네, 알았습니다. 이상 분석이었습니다.